안녕하세요. 도마뱀 키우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mating을 했던 도쥬가 임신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저기 저 배 가운데 하얀색 원 보이세요? 저게 바로 도쥬의 알입니다. 지금부터 약 이 주에서 한 달 뒤면 도쥬는 알을 낳게 됩니다. 산모의 건강 상태에 따라 한 개에서 두 개의 알을 낳는데요. 한 번 알을 낳고 이 주에서 사 주가 지나면 다시 알을 낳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통은 네 번에서 다섯 번, 많게는 열 번 이상의 산란을 하게 됩니다. 이 아이가 도쥬의 남편인 빠꼬미입니다. 빠꼬미는 곧 자기가 아빠가 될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? 아무 반응이 없는 걸 보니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도쥬는 머지 않아서 저기 보이는 바닥에 알을 낳게 됩니다. 알을 낳는 과정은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영양분을 필요로 합니다. 도쥬는 건강한 알을 낳을 수 있을까요? 앞으로 다른 변화가 찾아오는 대로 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